오늘 요렇게 입고 출근합니다. 내일부터 연휴라는 점. 대헷. 어디 보자. 샌들. 남자친구 선물이에요. <laughs>
It seem, but I can't make it seem.
음.
약간 좀 빌딩이 안 가네. 포메란 포메란 사이즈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니, 이거를 지금까지 간직, 간직하고 있었다는 것도 웃겨.
간직하기가 아니라 약간 내팽개치고 두고 있었지.
모르지, 싸울 수도 있으니까.
<laughs> 싸운다고? 아, 배달은 배달물 하는 집 찾았다.
또 헬멧을 쓰고 타셔.
음.
불법인.
호치민.
호치민에 오신 소감 말해주세요.
호치민 다낭보다 좀 더 번화롭네요.
아까 전에 나는 한국 회사 중에 교원도 봤어, 교원.
교원?
그 학습지 회사.
교원? 그러니까 수지선도 있어. 신기하네.
신한은행도 봤고, 지에스도 있고, 한국 회사들이 많이 진출해 있어.
그러니까 신한은행. 그러니까 기아차도 있네. 모닝. 네, 크리스마스 트리 이쁘게 해놨네.
진짜.
나. Hello, hi.
좋은 방은 따로 있고.
화장실도 너무 좋은데? 화장실 소피텔 같아.
그러게.
약간 French 감성이야. 타일도 너무 예쁘다.
타일 이쁘다.
와.
Amenity amenity 보시면
과일도 있고. 방 진짜 좋아. 여러분 나중에 호치민 놀러 오시면 여기 호텔 묵으세요. 진짜 강추.
딸도 이렇게 했어.
바닥이 너무 예뻐, 진짜. 이 타일이 너무 고급스러워.
그래, 그럼 유럽도 유럽도 잘 있었는데?
아! 와. 짠! 사이공 맥주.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 데가 비슷한가 봐. <laughs> 지금 안 맞네.
그러니까 아니 여러분 저희가 지금 Executive 라운지에 왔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전에 입국 심사대 줄에서 앞에 서 있던 호주 커플이랑 막 수다를 떨었어요. 그래서 막, 어, 막 너는 신혼부부냐고 제가 또 만나면은 막 음료 사겠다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그 얘기를 남자친구한테 하고 있는 와중에 라운지에 들어오는 그 사람들이 <laughs> 앉아있는 거예요. <laughs> 나 그래서 귀신 본 줄 알았잖아. <laughs> 아 진짜 충격적이네.
진짜 웃기다.
진짜 충격적이야. 어떻게 이렇게 다 똑같지? 사람들이 가는 데가?
근데 여기가 제일 좋은, 좋은 제일 좋은 곳 중에 하나니까 뭐. 저 저걸 주는 걸까 이거 아이가.
여기는 Executive 라운지. 이게 오늘 음료인가 봐요.
이건 sparkling.
Uh, can I just take one, one only? And this is matcha?
Uh, yeah, matcha.
Ah, okay. Only this one.
Would, would you like one?
Yes, one please. Thank you so much.
Uh, this one is the chicken burger.
Right.
Uh, I place it right here.
Yes. <laughs>
And oyster with cheese.
Ah, okay.
오, 굴인가 봐.
음.
Wow.
And the last one is the seafood spring roll.
Ah, okay.
Yes, here you are. Please enjoy.
Thank you so much.
옷상이다.
짠. 사랑해요.
저도 사랑해요.
루크. 루크라 그랬지, 루크.
Cheers. Cheers. 응.
루크.
라운지에 저희밖에 없어요.
나 이거 먹어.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먹어.
이거 너무 귀여워.
이미 찍히고 있어요.
아, 와, 맛있겠다.
와. 일단 하나 집어야겠다.
와, 장난 아니다 여기. 이게 삼만 원이야, 인당?
삶은 게, 삶은 새우.
랍스터예요. 랍스터. 세계 일주 보면서 내가 그렇게 입맛을 다지던 랍스터.
먹고 싶어요.
치즈까지 들어가 있어. 완벽해. 와, 내가 세계 일주 보고 나서 랍스터를 이렇게.
와.
자기야, 이것 봐.
와.
음! 여러분, 이것 봐봐요. 이거 다리 봐요, 여러분. 지금 징그러워요. 왜 다리가 이것만 길어? 왜 하나만 길어?